다시 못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모자도 못 써.
<laughs>
웬만한 사람보다 잘하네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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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섯.
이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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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근데 아 저 근데 피부가 너무 약해. 손이 너무 다쳐가지고.
<laughs> 형, 이대로 보여줄게요.
아 손이 너무 다쳤어요.
이대로. 이대로 찍어주세요.
해봤자 내일 하겠죠. 다리 보세요. 너무 짧죠? 영 점 오. 하하하하. 야, 카트. 여러분, 훌라후프는 그 허리의 유연함이죠. 갑니다. 하나, 둘, 한 번 다시. 한 번 다시.
오! 오! <laughs> 나 훌라후프 진짜 잘해요.
너무 아프지 않냐 근데? 아, 족밥. 오, 야.
형! 우와, 자, <laughs> 우와, 나 잘한다.
오, 너 잘한다. 야, 너 잘한다.
형, 나 잘해요.
미친 새끼 존나 잘한다. 아니, 동생 같은 거 찍지 말고.
<laughs> 아, 왜요?
아, 발도 올리지 말고. 제가 부탁인데 좀 가줘.
어딜요?
너희 집으로.
아, 여기가 우리 집인데?
아, 근데 우리 집 <laughs> 우리 집 너무 협소해.
협소주택 좋아해요. <laughs>
아, 근데 생각하고, 아, 근데 이 침대에서 니랑 내가 둘이서 못 잔다니까.
왜 못 자요?
나 근데 몸물이 너, 너무 심해서 너가 잘 수 있는 그 공간이 안 돼.
네. 저 되게 무뎌요. 바닥에 주면 되잖아요.
아니야. 내가, 아, 내가 근데 내가 누구, 내가?
형이. 그러니까 형이 바닥에 주면 되잖아요. 네.
내가?
네, 형이.
이 새끼 미친? 아, 쭈빡!
<laughs>
아, 잘, 아, 피곤하다.
형, 잘 자요. Good night.
아, 우리 찍지 마. 이거 인권 침해야.
Good night.
다음 주에 우리 집에서 컨텐츠 하나 찍자. 우리 집에서 자면서.
그러니까 저 이 집에서 자도 되는 거죠. 형네 집에서.
오늘 말고, 오늘 말고.
그러니까 다음 주에 형네 집에서.
어, 다, 다음 주에.
언제?
다음 주에 언제든. 그러니까 내일 말고.
그러니까 지금이 이천이십 년 유월 십오일이잖아요.
월요일 날. 어.
<laughs> 아, 뭐예요?
아, 너무 더워가지고. 어.
그 다음 주에 내가 원할 때 아무 때나 와서 잘 수 있다는 거죠.
어. 그치? 너 원할 때 하루 내가, 또 내가, 아이, 그 우리 집에 내가 하루 빼줄게.
아, 형이 같이 자야 돼요.
야, 어, 그래. 아, 근데 우리 침대가 너무 작은데 괜찮을까?
아, 괜찮아요.
어, 어, 그러니까 일단 오늘은 가줘.
네. 오늘 가는데, 형.
<laughs> 오늘은 좀 가줘.
아, 근데 정정 하나 할게요. 다음 주가 아니라 내가 원할 때 언제든 한 번.
하루.
그러니까 한 번, 하루.
아, 하루, 하루 줄게.
어, 하루.
하루 주니까 제발 오늘 좀 가주면 안 될까?
그래서 내가 언제든 원할 때 하루.
그래.
오케이.
그러니까, 어, 지금은 좀 가줘.
오케이. 갈게요.
지금, 아, 끝나고, 아, 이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가줘.
어, 갈게요. 끝나지 않는 영상이라고 들어봤어요.
내가, 아, 내 집 앞에까지 데려다 줄게. 아, 집 앞이 아니라, 여기 우리 집 앞에까지 데려다 줄게. 가자, 기영아. 나 빨리 자온다. 나 일 가야 된다고, 씨.
일단 씻어요, 형. 씻고 나오면, 아니, 씻고 나오면 내가 없을게요.
어떻게, 아. 나 너, 아, 안 돼. 그건 나 너무 무섭잖아. 문 잠겨있으니까. 문 열려있으니까.
잠그고 갈게요.
우리 집 열쇠가 있어?
장, 아, 저, 열쇠 저기 있잖아요.
아, 이거 개, 저 개인 정보라서 이거는.
<laughs> 내가 잠그고 갈게요.
네, 미안한데, 좀 가주세요.
네.
저 이방인 씨, 제발 부탁인데, 좀 가주시면 안 될까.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.
아, 왜요?
네?
나 형님 좋아요.
아, 저도 좋아요. 다 좋아요. 기영 씨도 다 좋은데, 저만의 프라이버시를 건드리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.
네. 아, 형. 저 눈 감고 있을게요.
아, 좀 가! 개! 어, 어, 근데 우리 집 좀.
아, 형님 너무 좋아. 시원해.
어, 아니다. 우리 집 에어컨 고장나가지고.
<laughs> 아, 뭔 소리예요, 지금. <laughs> 이십이 도인데. 아, 왜 꺼요?
야, 고장이 나버렸네? <laughs> 어떡하지?
아, 아, 왜 꺼요?
야, 여러분. 빨리 좀 가라.
<laughs> 아, 그니까 형 샤워하고 있으면 나 간다니까, 진짜.
아, 아, 와, 씨, 속어 너무 먹을 것 같아.
아니, 아니. <laughs> 아, 진짜 형 씻고 있으면 나 갈게요.
야, 기영아. 진짜 조심하라. 너 어떻게 하는지 아냐?
알아요. 와, 몸 좋은 거 봐라.
내 진짜, 씻으라 너 가라? 진짜? 기영아, 제발 좀 가라.
형, 저 샤워하면 자도 돼요?
어? 어?
샤워하면 자도 돼요? 씻으면 자도 되냐고.
아니, 오늘 말고 다음에 가라고.
오늘은 왜 안 돼요?
아, 오늘 너, 너 못생겨서 안 돼.
저 오늘 잘생겼던데?
아니야, 그거 네 착각이야.
아닌데, 오늘 인스타 사진 보니까 잘생겼던데.
빨리 가라.
아, 형, 왜 문을 왜, <laughs> 왜 열고 씻어요? 이, 형, 물 새요, 바닥에.
야, 빨리 가라.
아니, 바닥에 물 샌다니까, 형?
어?